안녕하세요. 대구점집 청구사회원입니다.
그 이제 가위가 좀 잘 눌리시는 분들도 계시고 간혹가다 이제 진짜 아예 안 눌리시는 분들도 계시지만은 이 가위 눌렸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좀 좋아요?
네. 근데 일단 그 말을 하기 이전에 어, 제가 볼 때는 좀 심리적인 변화?
네.
심리적인 게 제일로 많은 것 같아요. 심리적인 게 많고 또 한편으로 보면 다 그렇지는 않지만 생각이 너무 많으시는 분들, 또 어, 우리 같은 이런 신줄이 있으신 분들, 특히나 이런 분들이 좀 많이 뭐 그런 경향이 뭐 꿈을 꾸도 뭐 이렇게 하시는 꿈도 많이 꾸고 이러시는 분들이 많이 가위에 눌린다 소리를 보편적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 눌리는 방법은 어 우리가 이제 흔히 막 뭐 뭐 뭐 소금이나 향이나 뭐 가위나 뭐 고춧가루나 이런 것들을 뭐 사용해서 뭐 어떻게 한다 이런 거는 있는데 사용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궁금하시면 천궁사 전화 주십시오.
음, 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를 일러드리자면 어 흔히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일러주셔야 되거든.
네, 음,
어 그 팥 있잖아요. 팥.
네, 네,
팥을 뭐 우리 소지종이나 한지나 이런 게 조그맣게 한 요 정도로 요렇게 오려서 거기에 팥을 일곱 개씩 이렇게 네 군데로 넣어요.
네, 음,
그래서 그거를 세 번 접어서 침대에 네 귀퉁이에 이렇게 밑에 넣어놓고 주무셔봐요.
네, 어, 네, 네, 네.
어, 흔히 그러잖아요. 가위에 눌리면 침대 밑에 칼 넣고 자라.
어, 그쵸, 그쵸.
어, 그러면 꿈자리가 괜찮다.
네,
근데 그것도 효과는 있다 그러더라고요.
음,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방법, 또 아니면 부적을 사용해서 하는 방법, 굉장히 심하면 치성을 들여서 어떤 거를 몰아내는 방법, 개개인이 틀려요.
음, 음, 네, 음, 네, 어,
사람에 따라서 가위 누르는 것도 어떤 사람은 쉽게 말하면 귀신병이 들려서, 음, 뭐 신병이 있어서, 어, 심리적인 역할에 마음의 안정을 못 찾아서, 어, 가정의 어떤 어, 조상에서 뭔가가 잘못돼서 그거를 가위 눌리는 형국으로도 많이 들어와요.
음, 네, 네, 음,
그래서 개개인이 틀리기 때문에 그럴 때는 어, 저희들이 이렇게 손님이 찾아왔을 때 그런 상담을 의뢰를 할 때 이렇게 보면 보통 그런 것들이 많이 보여요.
음.
근데 그러면은 그때그때 방법론이 또 나와요.
어, 왜 그러면 이제 또 하나를 더 여쭤보자면은
네.
귀신 소리를 또 들으시는 막 들린다 막 이런 일반인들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네.
이런 분들은 또 왜 그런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도 심리적인 작용이 제일로 많죠.
음,
그 다음은 어, 신병에서 오는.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신병이라 그래서 다 신의 제자를 하냐? 그건 아니에요.
음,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요즘 인터넷이나 뭐 이런 문화가 너무 잘 되어 있잖아요.
네네네.
근데 어디 가서 점을 볼 때마다 너는 신병이야, 신이야 막 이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상상 속에서 저 그런 경우 많이 봤어요.
음, 음,
아닌데도 자기가 느낌에 그런 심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마음의 안정을 찾고, 어, 또 그런 또 우리 이렇게 무속인 무녀들한테 이렇게 와서 상담을 받고 안정을 하고 어떻게 하는 방법론을 찾으면 이제 보통 이제 소리가 들린다 이러면은 좀 신의 기운이 강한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많습니다.
네. 네. 아,
음, 귀신병도 있어요.
네.
음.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위 눌리거나 귀신 뭐 소리가 들린다든가 이런 거는 심리적인 작용 또 아니면 스트레스에서 오는 경향이 제일 많습니다. 어, 거기에 따르는 문제점들은 뭐 천궁사에 찾아오시면 제가 또 세세히 어떻게 하는 방법론을 일려드릴 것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으시고 받지 마시고, 스트레스는 그때그때 풀 수 있는 힐링도 하시고 명상도 하시고, 어? 이런 쪽으로 산책도 많이 하시다 보면은 아마 차분해져서 깊은 잠에 들 수도 있을 겁니다. 어, 심리적으로 힘드신 분들 어, 마음 안정 찾으시고요. 어, 너무 힘들다 생각하지 마시고 좀 편안하게 그러려니 하고 사시다 보면 좋은 기운을 또 받아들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